자, 반갑습니다. 리플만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 우리 엑스알피 리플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홀더분들 영상 좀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영상이 좀 길어요. 엑스알피 리플코인이 최근에 터진 호재들도 많이 있고요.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큰 변동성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번 영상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날짜부터 함께 살펴보실게요. 자, 현재 시간은요 2025년도 10월 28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3시 9분 5초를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엑스알피 리플코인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린 내용 딱 5가지 이슈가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터진 이슈예요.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수수료를 소각을 하겠다라는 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로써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수수료가 발생이 되면은 그 수수료를 가지고 엑스알피 리플코인을 매입을 해가지고 buyback 소각을 시키겠다라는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해당 이슈에서부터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 승인 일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7번이나 연기가 됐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현재 시점도 어때요? 미국의 셧다운이 진행이 되면서 SEC가 업무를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무기한 잠정 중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곧 있으면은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된다는 기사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 결국에는 승인이 될 것이고요. 현물 ETF 승인에서부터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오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세 번째, 별 4개짜리 이슈예요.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60억 개 이상의 lockup 해제 일정이 여러분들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런 lockup 해제 일정 있는 코인들은 어떻습니까? 적게는 300%에서 많게는 1000%의 상승분이 폭발적으로 터져주는데 해당 시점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 4개짜리예요. 영상 마지막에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앞으로 리플코인의 큰 행사가 한 가지 다가오고 있죠. 바로 11월 4일에서 5일 사이에 Swell 행사입니다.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컨퍼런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컨퍼런스에 누가 참여를 합니까? 백악관이 참여를 해요. 미국 정부가 참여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단순히 코인 행사인데 왜 백악관이 참여를 합니까? 미국에서 이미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비축 자금으로 활용을 한다라고 발표가 됐고요. 현재 미국에서 여러분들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백악관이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결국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큰 반등이 11월 4일부터 5일 사이에 어떤 호재가 터질지 모릅니다. 행사에서 깜짝 발표를 할 수도 있고요. 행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슈는요. 악재예요, 악재. 뭐냐면요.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창립자죠. 크리스 라센이 앞으로 10억 개의 엑스알피 물량을 언락을 한다라는 발표를 좀 했습니다. 내다 팔겠다는 얘기예요. 날짜가 언제예요? 11월 1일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전에도 마찬가지로 크리스 라센이 본인의 물량을 코인베이스에 전송을 하면서부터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큰 가격 하락이 한번 나와줬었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창업주가 막대한 양의 XRP를 내다 팔면서 큰 하락으로 이어졌었는데 이번 11월 1일 날 그 이슈가 다시 한번 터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수수료 소각 도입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길더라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해당 일정에 대한 대응 완벽하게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슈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 엑스알피 수수료 소각 도입 시나리오가 화제가 되고 있다. 자, 132달러까지 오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막대한 상승폭이죠, 여러분들. 자, 수수료를 소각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 자, 현재 비트코인보다 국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에요? 엑스알피예요, 엑스알피. 엑스알피 레저에서 거래가 될 때마다 수수료가 발생이 되는데 그 수수료를 가지고 엑스알피를 매입해서 buyback을 한다라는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소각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소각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을 때 소각되는 당일 같은 경우에는 큰 가격 변동이 없어요. 아시겠죠? 자, 이 소각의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을 때가 그 빛을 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통량이 줄고요. 소각을 하면 할수록 희소성은 높아지고요. 자, 공급량은 감소를 하겠죠. 자, 그러면서 가치가 상승을 하고요. 결국에는 엑스알피 리플코인이 크게 상승을 했을 때 수요가 몰리면서 폭발적으로 상승을 만들어내는 이슈가 바로 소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엑스알피의 소각을 통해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바로 현물 ETF 승인 일정 확인 한번 해보실 텐데요. 자, 현재 엑스알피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우회적으로 이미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가 승인이 된 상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정식적으로 미국이 승인을 통해서 발표된 상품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앞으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현물 ETF 신청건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좀 되어 있어요. 아직까지는 라이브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의 SEC가 현재 업무를 하지 않으면서 엑스알피 리플코인 상장 승인을 연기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어때요, 여러분들? 그레이스케일, 자, 또한 위즈덤트리, 코인셰어즈, 21셰어즈, 커네리 캐피탈, 비트와이즈 등 전세계 내노라는 자산운용사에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엄청난 현물 ETF를 신청을 해놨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때요, 여러분들? 미국이 셧다운은 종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서 다시 한번 SEC가 업무를 시작을 할 것이고요. 자, SEC가 업무 시작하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XRP, 자, 또한 솔라나, 도지코인 등 현재 밀려있는 해당 현물 ETF 신청건들을요, 줄줄이 승인을 하는 이슈가 한번 발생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앞으로 승인될 이 ETF가 승인되고 상장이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요, 가상화폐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겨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없었던 이슈고요.
앞으로 이 현물 ETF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기관들, 기업들의 막대한 자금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알트코인 시장에 엄청난 대불장이 시작이 될 거란 말이죠. 자, 그 시작점을 알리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에요? 바로 XRP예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는 11월 첫째 주나 10월 말 사이에 미국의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서 결국에는 XRP 리플코인의 현물 ETF가 줄줄이 승인이 되는 이슈가 한번 발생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다시 한번 요청을 좀 드리겠고요. 자, 세 번째 이슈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XRP 코인의 60억 개의 앞으로 lockup 해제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결국에는 해당 시점에서부터 XRP 리플 코인의 적게는 300%에서 많게는 1000%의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 1번, 2번, 4번, 5번 모든 이슈가요, XRP 리플 코인의 이 60억 개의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해당 일정에서부터 모든 폭등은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 다가오는 60억 개의 lockup 해제 일정은 뭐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XRP 리플코인의 투자 대응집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XRP 리플코인 투자 대응집 필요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앞으로 있을 lockup 해제 일정과 자, 또한 여러분들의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담은 대응집이에요. 현재 시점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의 평단가별로 제가 여러분들의 추가 매수가, 저점 매수가, 자, 또한 목표가까지 재단의 on-chain 데이터 분석과 차트 분석까지 해둔 대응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44페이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까지 이 대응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모두 다 여러분들 대응집 받아보시고요. 지금부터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코인 대응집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리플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XRP 리플코인 투자 대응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리플만 홀더분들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면은 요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빠르게 대응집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다가올 리플코인의 폭등 완벽하게 준비하시면서 수익으로 가져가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대응집 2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앞으로 XRP 리플코인에 폭발적으로 상승시킬 주된 요소가 있습니다. 그 요소가 뭐냐면요, 보신 바와 같이 2024년도 XRP 리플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 리플랩스는 워낙 유명하죠. 자, 두 번째는 어디입니까? 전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예요. 세 번째는 국내 1등 거래소죠. 업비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약 1조 4천억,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1조 500억, 업비트가 1조 원 이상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 투자 기간이 언제예요? 2024년도 6월달, 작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년 조금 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위스덤3, 그레이스케일, 21쉐어즈, 비트와이즈 등 XRP 리플코인의 현물 ETF 상품 출시를 위해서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024년도 한 해 동안 XRP 리플코인에 투자됐던 자금을 살펴보시면요, 얼마예요, 여러분들? 7조 3천억이에요. 7조 3천억. 보이시죠? 막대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뭐였어요?
해당 7조 3천억 원의 물량이 지금까지 여러분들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자, 동결이 되어 있었단 말이죠. 시장에 팔지를 못했어요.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 놓습니까? 한 방에 7조 3천억 원의 물량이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XRP 리플코인의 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뭡니까? lockup을 걸어놓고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동결을 시켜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1년이 지났어요. 앞으로 어떤 일정이 다가오냐면요. 해당 7조 3천억 원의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자, 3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살펴보실게요. 지금까지 XRP 리플코인의 lockup 에스크로 물량은 계속해서 해제가 좀 되어 왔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최대 5억 개씩 XRP 물량이 lockup이 좀 해제가 되어 왔어요. 자, 그런데 보이시죠? 마지막 5분기입니다. 약 60억 개 이상의 XRP 물량이에요. 7조 3천억 원의 물량이 앞으로 여러분들 lockup이 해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막대한 양의 lockup 해제 일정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XRP 리플코인의 가격은요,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는 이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통 이런 lockup 해제 일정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들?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끝까지 끌어올립니다. 자, 고점까지 끌어올리고요. 고점에서부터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lockup을 풀어버리면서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일정에 따라서 적게는 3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주는 일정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해당 일정이 곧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소각도 좋습니다. 자, 또한 ETF 승인도 좋아요. 또한 뭐 있습니까? 11월 4일에서 5일 사이에 다가오는 백악관이 참석하는 스웰 행사도 좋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앞으로 다가오는 7조 3천억 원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엔 해당 시점에서 XRP 리플코인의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해당 일정에 집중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XRP 리플코인의 투자 대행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못 받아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자, 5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XRP 리플코인에 앞으로 7조 3천억 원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을 상세하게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일정 확인하시고요. 자, 또한 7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XRP 리플코인의 구간별로 나눠서 제가 평단가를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제가 상세하게 좀 나눠놨고요. 자, 8페이지, 9페이지, 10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있을 XRP 리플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대응집을 통해서 상세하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지금부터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차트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 아무 의미 없어요. 현재 차트 상황은 어때요, 여러분들? 일봉 차트상 모든 이평선이 다 모여있는 변곡점 구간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21이평선, 노란색 이평선 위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지만 결국에는 뭡니까? 모든 이평선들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21이평선 돌파 같은 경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금부터 어떤 차트가 그려지냐면은요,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이와 같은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모든 이평선을 전부 다 밟고 올라가는 차트가 그려질 거예요. 해당 차트가 언제 그려져요? 엑스알피 리플코인의 lockup 해지 일정에 맞춰서 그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엑스알피 리플코인 투자 대행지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 무조건 다 받아보시고요. 일정 꼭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엑스알피 리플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요. 자, 리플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100% 무료로 엑스알피 리플코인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 전부 다 요청해 주셔가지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시점이 여러분들 엑스알피 리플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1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3년을 기다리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리플 코인이 크게 한번 반등이 나와줄 때마다 조정 구간이 좀 있었죠. 해당 구간이 여러분들 3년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의 폭등이 나와줬었고요. 한번 다시 내려꽂은 다음에 3년 이후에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딱 1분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대행집 다 받아보시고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슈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11월 1일 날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크리스 라센 창업주가 10억 개의 XRP를 매각한다는 기사가 발표가 됐어요. 자, 어제 나왔던 기사 한 가지 살펴보시면은요. 자, 리플 XRP 10억 개 무더기 방출이 된다. 자, 창업주 무더기 현금 매도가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리플 공동 창업주의 XRP 무더기 현금 매도로 대란을 치른 리플이 또다시 10억 개의 XRP를 쏟아낸다라는 기사가 발표가 됐어요. 시점이 언제예요? 11월 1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에 11월 1일 날 XRP 리플코인이 다시 한번 시장에 떨어졌을 때는요, 리플코인의 하락, 조정이 한번 더 나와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11월 1일 날 XRP 물량이 풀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가격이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겠죠. 자, XRP 리플코인 하락 나와준다 그래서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물량 털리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악재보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호재가 난무합니다. 앞으로 XRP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10,000원까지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올라갈 것이고요. 10,000원이 뭡니까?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코인이 바로 XRP 리플 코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는 바닥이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들 쓸어 담으시면서 수량 싸움이에요. 수량 싸움.
모아가시는 트레이딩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XRP 리플코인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현재 XRP 리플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혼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혼자 트레이딩 하지 마세요. XRP 리플코인 정보들 혹은 지표들, 각종 정보들 여러분들 어디서 받아보십니까? 자, 저희 리플만보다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시면 모르겠지만 혼자 트레이딩 하시고 여러분들 바쁜 일상 속에서 XRP 리플코인에 대한 정보들 수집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시죠? 자, 이런 분들 리플만TV 소통방에 다 입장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매일 아침마다 XRP 리플코인 관련된 이슈들 계속해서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추천을 좀 드리면서 저희 리플코인 홀더분들 또한 저희 리플만TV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정보를 좀 드리면서 수익을 잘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 뭐가 있어요? 자, UX링크 코인 있죠, 여러분들. 언제입니까? 11월 3일 날 상장 폐지가 됩니다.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떻게 돼요? 11월 3일 이전에 상폐빔이 한 번은 무조건 나와줍니다. 아시겠죠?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500%의 상폐빔이 나와주는데 상폐빔이 나와주는 일정 저희 소통방에서 구독자분들께만 계속해서 정보를 좀 드리고 있어요. UX링크 코인 대응집 보이시죠, 여러분들? 대응집 앞으로 상폐빔이 나와줄 수 있는 대응집까지 상세하게 저희 채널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XRP 리플코인뿐만 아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마찬가지로 저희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 트레이딩 하지 마시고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저 리플만과 함께 재밌는 트레이딩 하시고요. 여러분들 시드 폭발적으로 늘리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소통방 입장 방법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8119번에 8617번으로 자, 리플 두 글자입니다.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투자 대행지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것이고요. 자, 또한 저희 소통방 입장 비공개 주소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다 입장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XRP 리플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성투하시고 앞으로 리플만이 여러분들의 XRP 리플코인을 수익을 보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정중하게 요청을 좀 드리면서 다음 XRP 리플코인 영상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리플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상 리플만이었습니다.